가평 수리재에 왔습니다. 한성자 화백님 화실에 왔는데 한성자 선생님 화실에는 이거 물감이 없네요, 선생님. 붓도 없고 물감도 없네. <laughs> 신문지밖에 없네.
신문지로 하는 거야.
아니 이거 신문지도 이거 뭐 저기 남들이 다 읽다가 버리려고 하던 거 그냥 동네에 소문나니까 이 집에서 조금 저 집에서 조금.
동아일보에서 한차 갖다 주게.
아, 그렇지 참. 내가 이런 기억을 봐라. 동아일보 그 60주년인가 그 100주년 기념 전시회를 선생님이 하셨죠.
100주년. 그럼.
그래서 동아일보에서 트럭으로 한 트럭을 구신문을 갖다 주신 거라고? 그거 지금도 쓰고 계신 거예요? 그거 한 트럭 다 만들고 돌아가셔야 되는데.
응.
<laughs> 그게 오늘 지금 선생님 보니까 테레비 보시면서 이렇게 앉아서 작품을 하시는데 내일 모레가 내일인가요? 근데 본선거가 내일 이제 투표를 하러 가셔야 되는데 선생님 건강이 이제 허락을 하실라나.
네.
어쨌든 그 와중에도 선생님 작품을 만들고 계세요. 이 작품 제목이 뭐예요, 이게? 말말?
말, 말.
<laughs> 선거, 말, 말, 말.
선거 말, 말.
이거 하루 종일 텔레비 보시니까 그냥 TV에 그냥 이놈 저놈 그냥 말, 말, 말잔치, 말잔치. 그 요거는 심상정, 요거는 이재명, <laughs> 요거는 하얀 건 안철수, <laughs> 여기는
이재명, 안철수, 빨간 거는 윤석열.
<laughs> 가만 써봐. 아, 이 작품의 제목이 선거 때 이제 정치인들이 하는 말을 갖다가 하도 뭐 말만 하니까 요게 지금 한글로 말자네. 말. 아, 작품 선생님 그 작품 재료 소재하고 딱 맞네요. 신문이고 TV고 온갖 매체에 그냥 말잔치를 쏟아 붓는데 그놈의 말이 뭐 말이면 다야? <laughs> 말이면 다야? <laughs> 말 가지고 대통령 할 거야? 아, 그래서 선생님을 지금 선거 정국 시국을 작품으로 표현하고 계시네요. 아, 그렇구나. 선생님, 한성자 선생님께서 요즘에 조금 이제 건강을 많이 회복하셨는데 한동안 건강이 안 좋으셔서 아주 혼나셨죠? 그래서 말씀도 아주 잘하시는 분이신데 자꾸 말을 안 하시려고 그래요. <laughs> 아니, 큰 고생하셨죠? 한 2년 전에? 예.
이게 좀 작년에
작년이 그랬나요? 아이고, 못 뵐 뻔했는데 그냥 큰 고생하시고서 이제 다시 건강을 회복하셔서 말하다가 금방 이렇게 신문지를 그렇게 한 번 더. 예. 아, 이렇게 이제 색을 보시는 거네, 이렇게, 그죠? 어디에 무슨 색이 있나?
요거는 이제 흰색 필요할 때,
흰색. 예. 아, 흰색 필요할 때. 아, 이렇게 하니까 전부 이게 이제 흰색으로 다 말아져 있네요?
그렇죠.
예, 그렇구나. 예. 전화가 와가지고. 아, 그렇게 해서, 이게 선생님, 이게 선생님께서, 처음으로 만드신, 이거 지금 작업하신 지가 얼마나 됐죠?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신 지가 한
이제 거의 20년 돼가죠.
20년 돼가요? 선생님의 이 기법의 창시자시네. <laughs>
정치적이.
창시자시죠. 그래서 선생님께 저렇게 마르시면, 그 마른 걸 가지고, 이게 이제 말하자면 이게 물감이네요. 그죠? 물감 색깔 이제 배합해 놓은 거나 마찬가지야, 이게. 이렇게 그냥 이렇게 색깔도 이렇게 해 놓으시고. 선생님, 이걸 그 다음엔 요, 이제 아까 저기 봉에다 넣고 말았는데 그 다음엔 어떻게 하시는 거죠?
그다음에 이제 이거를
예. 야, 아직도 아구심이 있으시네요.
음,
손도 안 떨리시고 그렇게. 예. 지금 선생님께서 조금 불편하셔서 그냥 침대에 앉으셔가지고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. <laughs> 아, 이렇게, 예, 이렇게.
그,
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두 개, 세 개 엮어서 만들면 점점 점점 커지기도 하고 길게도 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요거를 이제 그 그림에 따라서, 그죠?
그래,
예, 이거를 뭐 인물화도 하시고 뭐 못 하시는 게 없죠?
응,
이게 물감이죠, 뭐 이게.
다 했지.
예.
응, 다 했지.
요즘에는 이제 선생님 요거 제가 영상도 올리고 전시회도 몇 번 저기 많이 하시고 그래서 유명한 전시회도 하시고 그래서 이렇게 작업하는 방법을 많이 전수를 하셨어요.
전투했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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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 뭐 저기 그 주부들이나 뭐 이런 분들도 많이 이렇게 활용해서 작업하시는 분도 있고 교육적으로도 좋은 것 같아, 애들. 그죠?
치매, 생리 언니들 손가락은 나니까.
치매? <laughs> 치매 예방? 아, 그렇지. 예.
그래서 그 보호사들한테 많이 가르쳐.
예. 아, 이거를, 그러니까 이제 저 노인 요양소나 이런 데서들 교육용으로, 오, 좋겠네요.
응, 응, 그런 거요.
그렇게 많이 쓰고 있다고요, 현재. 작품을 조금 더 찍어봐야 되겠다. 여기 선생님 댁에는 뭐 벽에도 그냥 전부 그냥 벽지 대신, 예? 전부 벽에다가도 이렇게. <laughs> 벽에다가도 이렇게 전부 해놓으시고.
그 한 번 전시회 했던 것들
아, 전시했던 것들 작품을, 아니, 작품을 뜯으시면 어떡해, 그냥.
뜯어가지고 벌써 해주지.
전시했던 작품을 뜯어서 그냥 벽에다가. <laughs>
그러지.
언약 백년해로. 이렇게 소품도 하시고.
꿈나무, 동행,
동행. 이게 동행이에요?
해바라기.
이건 해바라기, 이거는.
예, 예.
예. 요즘에는 거의 붓은 드시지 않으시니까 뭐.